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능아재입니다. 자, 운동으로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무릎을 심하게 다쳐서 큰 대수술을 하였습니다. 다친 거는 내 사정이고 저를 한 분이라도 필요한 분이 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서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어깨에 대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젊은 학생들이나 청년들도 어깨가 많이 다칩니다. 왜냐? 어깨에는 열 가지가 넘는 근육이 있는데요, 서로 얽히고 설키고 꽉 짜여져 있습니다. 이 녀석들을 운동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줄 시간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고 학원까지 갑니다. 저녁에 와서 지칩니다. 그러면 어깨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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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육이 완전히 성장을 해서 청년쯤 되면은 어깨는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부만 너무 시키지 마시고요, 운동으로 활기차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숨을 쉴 수 있는 어깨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견 때문에 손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 이 정도밖에 못 올라갑니다. 아, 아, 아. 옆에서 누가 발꿈치 살짝 건드린다. 아! 이럽니다. 깜짝깜짝 놀래요. 여러분, 그거 가짜 아닙니다. 어깨 근육에 열 가지가 이상이 되는 근육 중에 가장 중요한 근육들이 있습니다. 바로 회전근입니다. 그리고 근하근, 극상근, 소원근, 견갑하근, 극하근, 그 외에도 많은 근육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근육들을 잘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풀어주지 못해서 어깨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면 이 방법을 하십시오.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이런 봉을 설치를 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운동을 하기 앞서서 어깨를 먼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모으십시오. 가슴에 붙여주십시오. 이렇게 얹으십시오. 엘보 뒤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엘보 뒤쪽으로 이 무릎 보이시죠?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쭉 앉으십시오. 쭉 올라간 후에 십오 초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초 후에는 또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견갑근 쪽하고 대흉근 쪽하고 빡 당겨줍니다. 먼저 풀어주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을 하기에 앞서서 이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이 동작을요, 십오 초에서 열 번입니다. 올라오고요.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은 깍지를 끼게 되면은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벌어지면 안 되겠죠. 손바닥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눌러주는 겁니다. 무릎이 굽혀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굽혀지지 않고 올라가야 견갑골하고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골고루 운동을 서로 잡아 당겨주는 견인을 해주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깍지 끼지 마시고요. 잡으십시오. 쭉. 깍지가 편하신다면 끼시되 눌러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아. 호흡은요, 내려갈 때 내뱉는 겁니다. 천천히 내뱉는 겁니다. 벌써 제가 한 세 번 정도 했는데요, 아주 편안해졌습니다. 견갑골을 늘리는데 왜 어깨가 편안해지느냐? 순환이 되기 때문입니다. 견인으로 통해서요. 그 후에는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쭉 엉덩이를 빼십시오. 빼신 후에 이마를 대는 겁니다. 그리고 허리는 쭉 펴시고 뒤로 쫙 당겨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 동작도 십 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두 가지 종류만 했는데요, 어깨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높이는 서슬 적에 이 정도 높이면 되겠습니다. 어깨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나는 어깨가 그만큼 안 올라가요. 그러면 이 높이를 명치 바로 위에다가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주 쉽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봉을 이렇게 잡으시면은 어깨가 더 아픕니다. 처음에는 조금 넓게 잡아 주십시오. 넓게 잡아 주시고요. 이 팔꿈치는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편안하게요. 자, 여러분 앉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앉을 때 그러면 멀리서 앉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가까이 가까이 오시는 겁니다. 자, 오셔서 쭉 앉습니다. 그대로 턱걸이 하시죠, 여러분. 다리 힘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뒷다리를 빼주시고요. 앉습니다. 십오 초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다리 힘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 동작이 십 회 끝이 났으면 높여주면 되겠습니다. 얼마큼 높여주느냐? 인중까지 높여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깨가 좀 더 올라간다 그러면 조금 더 높여주십시오. 잡아서 이제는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무릎 조심하십시오. 그대로 앉아서 늘려주는 겁니다. 십오 초를 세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십오 초 후 어깨 힘은 놔두시고요. 다리 힘으로 쑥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힘을 빼주셔야 됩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아구의 힘만 가볍게 걸쳐주시고요. 키가 더 크시고 앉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높여주십시오. 이 상태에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쭉 늘리십시오. 힘을 빼주시고요. 턱걸이 하는 게 아닙니다. 잡고 늘려주시는 겁니다. 내려가셔서 십오 초요. 어깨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자, 여러분, 이 어깨가 올라가지 않으신 분들은요, 여기가 많이 단단하게 굳어 있습니다. 왜냐? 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순환이 되지 않으니까 더 아픈 거고 염증이 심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그래야만이 이 어깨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은 내가 소중하게 다루지 않으면 누가 해주겠습니까? 만약에 기회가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운동 세 가지를 하시면은 어깨는 금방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기 앞서서 내 어깨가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진단을 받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구에게요? 전문의에게 말이죠. 여러분, 생명은 아주 소중합니다. 고로 내 몸에 갖고 있는 근육에게 운동을 하셔서 선물을 주십시오. 선물을 탄탄하게 말이죠. 건강하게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하루 세 끼 식사하시죠? 어깨 근육에게도 하루에 세 번 시간 나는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초 버티시고요. 열 번 해주십시오. 합해서 삼십 번입니다. 그러면 어깨는 건강해질 겁니다. 샤, 샤, 팔이 팍팍 올라갑니다. 만세, 만세! 제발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셔야 됩니다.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